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 다 잘 지냈나요? 1월 넷째 주예요. 우리 1월 넷째 주 하나님만 찬양하며 예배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먼저 첫 번째 찬양은 난 예수님이 좋아요. 같이 찬양하도록 할게요.
난 예수님이 좋아요. 예수님만 따라갈래요. 난 예수님이 좋아요. 우리를 구원한 분. 난 예수님을 찬양해. 매일매일마다 찬양해. 난 예수님을 찬양해. 참 좋으신 우리 주님. 좋은 친구 되신 예수님이 너무나 좋아요. 세상 무엇과 바꿀 수 없는 주님 사랑해요.
라라라.
라라라랄라랄라라 랄랄라랄라.
다시 찬양할게요. 난 예수님이.
난 예수님을 찬양해. 매일매일마다 찬양해. 난 예수님을 찬양해. 참 좋으신 우리 주님. 좋은 친구 되신 예수님이 너무나 좋아요. 세상 무엇과 바꿀 수 없는 주님 사랑해요.
아멘. 주님 찬양해요. 우리 같이 삶으로 믿음을 보여줘요. 두 번째 곡 찬양하도록 해요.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신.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아멘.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은 참 좋고 참 괜찮은 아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넌 참 괜찮은 아이 찬양하도록 할게요. 외롭고
외롭고 슬플 때 너는 이 말 생각해. 넌 괜찮은 아이, 참 좋은 아이. 외롭고 슬플 때 너는 이 말 생각해. 넌 괜찮은 아이, 참 좋은 아이. 단점 단점 사랑해, 너를 축복해. 하나님의 소중한 보물이야. 외롭고 슬플 때 너는 이 말 생각해. 넌 괜찮은 아이, 참 좋은 아이.
단점 장점
단점 단점 사랑해, 너를 축복해. 하나님의 소중한 보물이야.
아멘. 우리는 다 하나님의 소중한 작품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며 예배하도록 할게요. 찬양하도록 할게요.
돌아보면 주님 계셔. 두 눈에 안 보여도 계셔. 가끔 짜증낼 때나 또 화를 낼 때면 깜짝 놀라서 주님 찾곤 해 나는. 주님 제자 될 거야. 사울이 바울 되어 살듯 주님 사랑해. 주님 높여 찬양해. 말씀대로 전도해.
태초.
태초부터 널 불러 자녀 삼으신 그 은혜 놀랍고 감사해. 점점 뜨겁게 힘차게 하는 말 예수님은 구원자.
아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자라는 것을 기억하며 사도신경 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주님께 나와 예배하기 위해 우리의 귀중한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귀중한 시간 헛되이 쓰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예배에 온전히 집중하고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작입니다. 마치는 그 시간까지 함께할 것을 믿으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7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사무엘상 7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할게요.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친구들, 우리 오늘의 말씀을 함께 보길 원해요. 친구들 길 가다가 이런 표지판 본 적 있나요? 이런 표지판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바로 유턴이라고 하는 표지판이라고 해요. 언제 이 표지판이 필요할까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뒤돌아가야 할 때 또는 원하는 목적지가 건너편, 즉 반대 방향에 있을 때 유턴 표지판이 있는 곳에서 차를 돌려서 갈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는 이 표지판이 없는 도로가 있는 거 알고 있나요? 어디일까요? 네, 맞아요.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는 차들이 빠르게 달리기 위해서 이런 유턴 표지판이 전혀 존재하지 않아요. 길을 잘못 들어도 다음 요금소가 나올 때까지 수십 킬로를 앞으로 가야 해요. 그럴 때는 정말 유턴 표지판이 너무너무 간절해지는 것 같아요. 이 유턴은 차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 역시 마음의 유턴 표지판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야 할 곳으로 향하고 있는지, 내 마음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인지를 늘 확인해야 해요. 만약 내 마음이 있거나 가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방향이라면 빨리 방향을 전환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으로 가야 해요. 오늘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확인하고, 만약 잘못 가고 있다면 그 방향을 어떻게 바꾸어야 할지 함께 말씀을 보면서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엘리 제사장이 사사로 있을 때 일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라 블레셋 아벡이라는 곳에서 전쟁을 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전쟁에서 패했어요. 그리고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법궤를 빼앗기고 마는 큰 실패를 당하게 되어요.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전쟁에서 패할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본다면 결과를 알 수 있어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여호와 하나님께 마음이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우상 신인 바알과 아스다롯에게 마음이 집중되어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치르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신들이 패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까먹고 기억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게 됐어요. 그리고 마음은 우상에게 향해 있지만 하나님의 법궤만 있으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 결과 전쟁에서 참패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법궤까지 블레셋 백성에게 빼앗기고 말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우상을 섬기는 블레셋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심판하시고 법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하셨죠. 법궤는 기럇 여아림이라는 마을의 아비나답 집에서 제사장 엘리아살이 20년 동안 지켰다는 거예요.
온 이스라엘 백성은 그동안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고 그들은 하나님을 더욱더 굳게 붙잡게 되는 계기가 되었어요. 사무엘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길 원했어요. 믿음과 삶에서 실패를 맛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무엇을 했어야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유턴이에요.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었어요. 사무엘 선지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시고 구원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그들이 복되게 하시는 분임을 믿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바알과 아스타롯을 하나님을 멀리 하게 되었어요.
섬기며
그러나 전심으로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라는 사무엘 선지자의 외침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지고 있던 바알과 아스다롯 우상을 버렸어요. 더 이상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온 마음을 하나님께 유턴하기로 결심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유턴일까요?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을 했는지 보면 알 수 있겠죠. 사무엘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다 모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물을 길러 붓고 온종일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 손에서 구원해 주세요. 그리고 백성에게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고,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져내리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때 미스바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있다는 소식을 들었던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어요. 전쟁을 위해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어요. 그때 백성들은 정신없이 도망가거나 급하게 전쟁을 준비하려 하지 않았어요. 백성들은 이전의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자신들에게 아무 힘이 없음을 고백하며 사무엘 선지자에게 자신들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사무엘 선지자는 그 자리에서 젖 먹는 어린 양을 가져다가 번제로 드리고 하나님께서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부르짖으며 기도드렸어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던 길에서 유턴하고 이렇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그들을 도와주셨을까요? 맞아요. 블레셋 군사들이 이스라엘이 가까이 올 때 하나님께서는 큰 우레를 보내셔서 블레셋 군사들을 정신없게 만드셨어요. 블레셋 진영이 우레 때문에 정신없을 때 그 틈을 타서 이스라엘 군사들이 블레셋을 물리치게 하셨죠. 블레셋 군사들을 물리친 사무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세워놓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라는 뜻으로 에벤 에셀이라고 불렀어요. 죄의 길에서 유턴하고 회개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함께 싸워주시고 도와주셨다는 뜻이 담겨 있어요. 우상을 섬기는 것은 가장 최고의 자리에서 영광과 순종을 받아야 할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돌이켜 다른 곳을 향해 나의 열심과 나의 사랑을 쏟아붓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신성교회 초등부 친구들, 혹시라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우상이 있나요? 만약 우상이 있다면 그 우상은 무엇인가요? 때로는 우리 마음 가운데 우상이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아님 친구가 될 수도 있고, 공부가 우상이 된 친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보다 공부와 시험에 자신의 모든 시간과 열정을 드려요.
그래서 주일을 지키고 예배하는 것을 무시해 버리게 되죠. 만약 게임이나 TV가 우상이 된 친구는 그것만 생각하고 다른 모든 것에 흥미를 잃어버려요. 그리고 그것을 하지 못할 때면 자신의 감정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고 죄를 짓게 되죠. 마지막으로 친구가 우상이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부모님의 말씀보다 친구만 따라가다가 결국 교회도 떠나고 믿음도 잃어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내 마음속에 숨겨두던 우상을 버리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회개가 있어야 해요. 회개는 단순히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에요. 진정한 회개는 바로 오늘 처음 이야기했던 것처럼 유턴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등지고 따랐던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마음을 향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보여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신성교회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과 눈을 돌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향하고 하나님께 고정하여 믿음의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랑하는 신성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유턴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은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지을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 마음 가운데 우상을 새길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우상을 섬기는 마음, 공부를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고 노는 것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신성교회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어디서나 주님을 바르게 믿는 신앙으로 우리 친구들이 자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이제 곧 있으면 개학한다라는 소리가 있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의 개학 날짜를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우리 친구들이 개학을 해서 좋은 친구들, 좋은 선생님을 만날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계속 기도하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무슨 문제가 있다면 전도사님에게 꼭 전화 주셔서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